러시아에는 이러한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 나라에는 아름다운 궁전이 하나 있었는데 그 궁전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한 번쯤 들어가 봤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할 정도로 놀랍게 아름다웠답니다. 그런데 그 궁전에는 선한 일을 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규칙이 있었답니다. 그 궁에 문지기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 그 문지기는 선한 일을 한 자에게 열쇠를 주었고 그것을 받아야만 문을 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소녀가 꼭 이 궁전에 들어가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옷과 보석을 걸치고 궁전 앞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문지기는 소녀에게 열쇠를 줄 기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아가씨, 예쁜 옷을 입고 하루 종일 문 앞을 서성거린다고 열쇠를 줄 수는 없습니다. 매일 한 번씩이라도 남을 돕는 이에게 이 열쇠를 줄 수 있답니다. 그 소녀는 당장 돌아가 남을 도와야겠다 마음을 먹고 길거리에서 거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선행을 할 수 있음을 기뻐하며 자신이 가진 돈 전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궁전 문지기에 갔습니다. 그러나 열쇠를 얻지 못했습니다. 거절당한 소녀는 실망해서 돌아왔는데 그 길에 무거운 짐을 들고 가시는 할머니를 만납니다. 소녀는 할머니로부터 짐을 모아 모두 빼앗다시피 하여 날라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문지기 앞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막 숲을 지나는데 숲속에서 가냘픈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얼른 달려가 보니 작은 토끼 한 마리가 사람들이 놓은 덫에 걸려 어쩔 줄 몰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불쌍한 생각이 들어 자기 자신을 다 잊은 채 그 강한 스프링을 발과 손으로 힘을 다해 벌려 토끼를 살려냈습니다. 그 결과 소녀의 손과 발은 찢어지고 피가 흘렀습니다. 옷, 이 예쁜 옷도 찢어졌고 토끼의 상처를 싸매주느라고 그의 옷도 찢어서 아, 그의 상처를 싸매주고 데려와 먹이를 주고 했습니다. 이때 궁전 문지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궁전으로 들어가는 열쇠를 소녀에게 주었습니다. 소녀는 놀라 말하기를 저는 열쇠를 얻으려고 토끼를 살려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문지기는 미소를 띠며 말하기를 이 궁전의 열쇠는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남을 돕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늘 반복되게 들려지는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을 듣는 사람과 듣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요즘 러시아에서는 월드컵이 시작되었고 이틀 뒤인가요? 이제 우리나라 경기도 시작합니다. 사 년마다 앓는 이벤트 같고 사 년마다 앓는 중병 같습니다. 세계가 온통 떠들썩하고 이 행사에, 이 이벤트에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러시아의 옛날 이야기 같은 이 우화는 참으로 사람들에게 어, 신앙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세계 기독교가 크게는 우리 프로테스탄트, 그다음에 로마 가톨릭교, 그다음에 동방정교 이렇게 세 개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을 텐데, 이 러시아는 동방정교, 그 안에서도 이제 러시아 정교회라고 부르는 그 교파에 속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모스크바의 성 바실리 성당을 비롯한 아주 교, 아주 오묘하게 생긴, 우리가 테트리스에서 보았던 그러한 성당의 모습, 어, 독특한 모습을 한 어, 어, 그런 성당도 꽤 여러 개 되고, 우리 종교적으로도 우리하고는 사실 좀 이질감이 느껴질 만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 우화의 이야기는 사실은 신앙적인 내용을 많이 내포하고 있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돕는데 요즘 말로 생각해서는 한 천 원짜리 넘겨주는 것이 뭐 대단한 일인 양 여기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전심을 다하여 내가 다치는 것, 내가 희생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남을 도왔을 때 그것이 진정한 희생, 그것이 진정한 봉사, 그것이 진정한 남을 돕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굉장히 기독교적인 내용이 포함된 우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읽은 내용은 독수리가 나타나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 같고 다름지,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였고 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저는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피곤과 곤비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것은 같은 말입니다. 앞뒤로 그냥 뒤바뀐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뭐, 어떤 내용입니까? 아, 야, 사람들아, 한번 눈을 들어서 세상을 바라봐라. 이것이 그저 우연히 생겨난 세상 같으냐? 그렇지 않다 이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지 그저 우연히 우연히 그래서 뭐 일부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사실은 아무 가망성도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퍼센테이지로 이 땅이 우연히 만들어졌고 지구가 생성이 되었고 거기서 생명이 생겼고 거기서 또 사람까지 진화해왔다라고 설명하는, 과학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논리적으로도 설명이 안 되는 그러한 일들로 이것이 되었겠느냐? 하나님이 이 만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셨다. 그런데 너희들은 어찌하여서 너희들이 피곤하고 곤비하고 어려움과 문제가 생겼을 때마다 너희들의 생각과 너희들의 능력과 너희들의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고민하고 있지 왜 그것을 하나님께 맡지 아니, 맡기지 아니하고 저기 하느냐? 어? 하나님한테 모두 맡겨라. 사람들은 그걸 갖고 있어봐야 피곤할 뿐이고 해결책도 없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사야서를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너희들에게 새 힘을 주는 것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 자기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가 있을 때, 또 히브리인들이 애굽에 붙잡혀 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은 참 허망했습니다. 그들은 아, 아브라함 이래로 선민이라는 의식을 갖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건 세계 어느 나라 사람도 비할 수 없는 강한 정신력이고 그들의 중심, 아주 중심되는 생각, 사상, 종교, 뭐 신앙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기보다 몇 배나 덩치가 큰 아랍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건 물론 그 나라가 전쟁을 해도 쉽게 지지 않을 만큼 뭐 핵무기를 보유한 나라니까 인정도 부정도 안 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미국을 등에 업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의 주요 언론, 주요 권력, 주요 힘이 유대인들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미국은 유대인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한 나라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유대인들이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살면서 생각한 게 있습니다. 아, 유대의 나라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들이 이 세상을, 이 세계를 움직이는 힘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래서 자신들의 고향인 이스라엘 땅에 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나라를 아, 우겨가면서 세울 수 있게 만들었고, 그것을 힘으로 뒷받침하는 것이 미국을 비롯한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러시아에도 유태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일일이 몰라서 그렇죠. 뭐 심지어는 뭐 중국에도 유태인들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뭐 어쨌든 세계 곳곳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 혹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 인생들이 얼마나 그, 그런 선민의식 속에서 안타까워했겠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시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저 백 년 남짓뿐입니다. 그러나 역사서를 보면, 그리고 또 성경을 바라다 보면, 오랜 하나님께서 아, 왜 이렇게 응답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적절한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냅니다. 그리고 또 적절한 때에 바벨론에서 사람들을 해방시켜서 고향 땅으로 데리고 오십니다. 그리고 또 나라가 멸망해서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에는 사실은 야, 해도 해도 너무하신다. 이백 년도 아니고 어떻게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게 하시나? 우리가 선민이 맞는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그, 그 사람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는데도 그의 신앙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거보다 더 무서운 일이 있겠습니까? 웬만하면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으면 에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망했나 보다. 하나님은 죽었나 보다. 그렇게 치부해버릴 사람들이 꽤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는 아, 그거는 종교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신앙이라고 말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는데도 그들의 종교 혹은 그들의 신앙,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나라가 열렸고 지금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을 가벼이 여길 수 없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일이 뭐 세세한 것까지 아, 과, 과정에 참여하시고 그러는 것 같지 않을지라도 암암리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바라다 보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일 하나하나에 하나님께 응, 어, 물어보고 하나님께 응답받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일들을 몰랐을까요? 다 알죠. 여러분, 가끔 신화, 아, 저 시간에 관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어, 참 쉽지 않은 테마이고 주제여서 어떤 경우에는 너무 유치하고 재미없지만 잘 만들어진 영화나 드라마는 그 예언을 하고 이 미래를 바라다보는 일들, 그래서 시간을 가끔은 되돌리기도 하고 돌아가서 역사를 바꾸기도 하고 하는 일들을 보면은 어, 그것들이 어, 때에 따라서 굉장히 그 잘 만들어진 작품들이 있죠. 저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우리 하나님께서 마치 저런 마음이겠구나. 아, 이, 이 흘러가는 과정을 보면, 아, 저것은 분명히 잘못하는 건데, 저거는 분명히 잘 될 일인데, 뭐 이렇게 다 알고 계시고 이미 알고 계시는데 그것을 바라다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움이 있으실까. 우리도 이 객, 객관적으로 시청자 혹은 관객의 입장에서 그 영화나 드라마를 바라다 보면 이게 뻔히 알잖아요. 어, 저게 지금 잘못하고 있는구나, 어우, 저거는 큰일 날 일이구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저거는 위기에 빠질 만한 일이구나, 뻔히 안단 말이죠. 그러면서 안타까워요. 하나님도 꼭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바라다 보는 것이죠. 왕, 왕이든 아니면 장군이든 그 다음에 농사꾼이든 목동이든 아니면 거지 인생이든 어느 인생이든 피곤하지 않은 인생이 있겠느냐, 힘들지 않은 인생이 있겠느냐, 땀 흘리지 않고 어, 먹을 것을 얻는 인생이 있겠느냐. 그, 그, 그런 거죠. 부자도 마찬가지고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가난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다 인생의 나름대로의 그 역경이 있고 피곤함이 있죠. 피곤하지 않게 어, 산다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뭐 천, 백, 어, 천석군이 천 가지의 고민이 있고 만, 만석군이 만 가지의 고민이 있다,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 배부른 고민일 때도 많죠. 그러나 고민의 종류가 적거나 그들이 짊어진 지, 인생의 짐의 무게가 가벼운 것은 결코 아닙니다. 부자이든 아니든 많이 배웠든 아니든 건강하든 아니든 그 나름대로의 다 어려운 문제거리 짐들이 있게 마련이죠. 그러니 어느 인생인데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아, 운동선수 중에서는 축구선수가 제일 잘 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가장 많은 거리를 달리죠. 어떤 선수는 뭐 조금 뛴다면 뭐 삼 킬로미터, 뭐 오 킬로미터를 뛰기도 한다고 그러고, 정말 많이 뛸 때는 뭐, 뭐 십 킬로미터도 뛴다고 하고 뭐 통계가 그렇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이 뜁니까? 그리고 어, 육상 선수, 그 중에서도 마라톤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이 한 두 시간 남짓하는 시간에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어내는 사람 아닙니까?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기록들이죠. 보통 사람의 입장에선. 어마어마하게 뛰는 사람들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뛰지도 못하지만 뛰어도 죽을 수도 있고 건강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지만 그 마라톤 선수들은 그 먼 거리를 뛰어도 어, 아주 그냥 힘이 남아도는 선수들도 가만, 가만 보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사십이 점 일구오를 어, 어, 뛰기 위해서 하루에도 거의 그만큼을, 물론 그 속도로 뛰진 않지만 매일매일 뛰는 겁니다. 무릎이 안 나가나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물론 비싼 운동화를 신겠지만. 근데 그 인생도 너무 힘듭니다. 가만 보면 그 마라톤 선수들이 길거리 도로에서 이렇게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차를 따라서 이렇게 뛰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어떤 때는 저 다가오는 차에 이렇게 부딪혀갖고 뛰어내리고 싶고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싶어 죽고 싶을 만큼 아주 심장의 고통이 정말 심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대회에 나가서 아, 입상하기 위해서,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좋은 성적을 내려고 그렇게 죽을 만한 고통을 겪어가면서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대회가 열려서 경기가 열리면 그래도 박수를 받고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뛰는 거지, 사실은 더 많은 시간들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땀방울을 흘려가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서 그런 힘듦, 고생, 피곤, 곤비함이 없이 그렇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경기장에 설 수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세계를 제패하고 금메달을 따고 세계에서 유명한 선수가 되는 건 타고난 바도 없지 않겠지만 어느 인생인들 그 피곤함을 이기지 않은, 승리하지 않은 인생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 모든 사람들은 사실은 다 박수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메달을 따건 메달을 따지 못하건 그만한 자리에 오는 것은 어렵지요. 뭐 이번에 월드컵에 참여한 선수들의 숫자가 뭐 칠백여 명 된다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 세계에서 물론 못 나온 나라 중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까지 해서 한 천 명 정도 안에 든다는 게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거 쉬운 일이 아니죠. 예, 우리가 축구볼을 한번 차보면은 그 뜻대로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관객의 입장에서 팬의 입장에서 야 뭐 늦었네 어쩌네 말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뛰면 그 절반의 절반도 결코 뛸 수가 없죠. 왜요? 그 사람들은 밥만 먹고 그걸 하는 선수니까요. 우리가 속된 말로 선수다 그러면 아주 그거에 능한 사람을 가, 가리키는 말 아닙니까? 그들은 운동선수이기도 하지만 진짜 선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밥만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잘 때까지 하는 게 오직 운동입니다. 체력을 키우는 위해서 체력 운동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기술 운동도 하고 아 뭐 여러 가지 작, 작전에 관한 훈련도 하고 온통 그것만 합니다. 그거를 사 년 동안 하다가, 물론 그러면서 경기도 계속하겠지만 사 년을 준비하면서 나오는 게 월드컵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타격이겠습니까? 어떤 선수는 정말 일생에 단 한 번 나가보는 경기가 월드컵이고 올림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준비하려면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은 누구나 그 인생이 그런데 새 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은 피곤하지, 피곤치 아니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해 원망하는 것을 비판하면서 야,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나? 그렇게 비, 비판하고 비난할 필요가 없다. 하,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고 바라볼 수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왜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그런 권면을 주시는 겁니까? 여러분, 사람은 아무리 체력이 대단해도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힘센 사람이 어, 백 킬로그램를 들 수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백 킬로그램을 들 수는 있죠. 뭐, 뭐 역도 선수들이야 뭐 백오십, 백칠십 킬로그램도 막 드러내니까 뭐 하여튼 그 킬로를 들 수 있죠. 그 사람들도 세계에서 엄청난 역사입니다. 힘, 힘의 장사꾼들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거를 잠깐 들었다 놨다 하는 것이 백칠십 킬로그램, 뭐, 뭐 백오십 킬로그램지, 그거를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 죽습니다. 깔려서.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기에 자기의 인생의 무게를 들 수는 있어도, 감당할 수 있어도 한계가 있죠. 시간적인 한계, 힘의 한계, 늘 그 한계치가 있습니다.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세계에서 최고, 최고로 힘이 센 장사일지라도 그 힘든 것을 들어 올렸을 때 거기서 얼마를 버틸 수 있느냐는 알 수 없고, 그리고 잠시 후에 그것을 내려야만 합니다. 그것은 사람이기 때문이죠. 어느 사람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 텐션, 예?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게 늘어났다, 고무줄을 늘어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 회복력이 사람마다 다르고, 뭐 체력마다 다르고, 뭐 경우마다 다르죠. 근데 너무 그렇게 해놓으면 고무줄이 늘어나서 쓸모없는 고무줄이 되게 마련이에요. 그 회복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탱, 탱, 탱함이 있어야 고무줄이 쓸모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그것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간 갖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게 된다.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얘기하는 거죠. 저는 가끔 올림픽이나 월드컵이 되면 느껴지는 게 있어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야, 유럽의 시, 유럽의 그 국기들은 너무 천편일률적이다. 대개가 다 십자가 있잖아요. 아마 세계의 십자가가 그려진 국기가 어, 이삼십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십자가 어, 나타나는 데가. 그리고 각 나라의 문장은 어, 이렇게 보면 문장 여러 개가 있죠. 뭐 보통 미국이나 유럽은 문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미국의 문장에는 뭐가 그려져 있죠? 독수리가 그려져 있어요. 달러에도. 그래서 한쪽 발에는 화살을 들고 있고 한쪽 발에는 뭐 올리브인가요? 예, 그, 그렇게 딱 쥐고 있는 독수리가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번 월드컵이 열리는 러시아의 국장은 뭘까요? 그것도 독수리예요. 근데 어떤 독수리예요? 쌍두 독수리라고 해서 머리가 두 개가 달려서 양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참 희한하잖아요. 냉전시대 미국과 소련이 그렇게 경쟁을 했는데 국장은 똑같아요. 그리고 각 국기마다 십자가 그려져 있어요. 왜 그 사람들이 자신들의 국기에 그 많은 나라의 상징물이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그려넣었을까요? 천편일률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의 나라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라, 그 나라의 그 깃발, 즉 국기에 십자가를 그려넣었을 겁니다. 뭐 십자가가 있든 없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세계의 정말 많은 나라들이 기독교 국가 혹은 하나님을 믿고 잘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십자가를 그려놓은 크리스찬 국가들이 참 많다는 거죠. 역사적 배경을 놓고 보면. 유럽은 백 퍼센트라고 해도 전부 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물론 일본, 일부의 아주 알바니아와 같은 그런 나라들은 회교의 영향권에 있기도 하지만 뭐 대부분이 기독교 국가이죠. 또 미 대륙도 뭐 사실 기독교 국가라고 해도 마찬가지죠. 아메리카 대륙 전체가. 아, 그, 그런 이유들이 뭘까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인생에게 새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끔 운동선수들이 넘어졌다가 벌떡 일어나서 다시금 그냥 힘있게 뛰는 것을 볼 때마다 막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죠. 벌떡 일어나는 그 운동선수들이. 왜 그래요? 아, 부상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의치 않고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가는 선수들에게 응원을, 격려를 해주는 박수를 쳐주는 것이 일, 일반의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그와 같은 존재십니다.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체력이 떨어졌을 때 우리에게 체력을 보충해 주시고 앞이 안 보일 때 새로운, 어, 보, 어, 새롭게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시는 말씀이 자주 보이죠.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신 것마다 모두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 구원 얻을 소망을 상실했을 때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성실히 이행됐습니다. 성도는 때로 실족하며 넘어질 때도 있고 실망에 빠질 때도 있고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지 말고 전능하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구하는 자에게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피곤하십니까? 곤비하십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기대십시오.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새 힘이 얻고 새 능력을 얻어 새롭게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우리는 피곤하여서 독수리에게 날개침과 같이, 아, 또 소년이 다른 박질 칠 때 그 힘듦 같이 이 인생길이 아, 참으로 그런 일들이 많은데 많을 때마다 오직 하나님께 새 힘과 능력을 힘입어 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